우리는 왜 이토록 조급할까요? 노력하면 바로 결과가 와야 하고 심으면 곧 열매를 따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속삭이는 지혜에서 이야기할 주제는 그렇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기다림의 힘입니다. 중국의 대나무는 5년 동안 땅 밑에서만 자랍니다. 그 긴 기다림을 지나야만 단 6주 만에 숲이 된다고 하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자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도 이 대나무는 자주 등장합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1만 번의 실패를 반복했고, J.K. 롤링은 해리포터 원고를 12번 거절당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버텼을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 기다림은 어떤 가치를 남기는 걸까요? 우리 일상에서도 이런 보이지 않는 성장의 시간은 계속됩니다. 관계가 회복되길 바라며 마음을 다잡을 때, 또는 자기 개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면서도 당장 눈에 띄는 변화가 없을 때, 우리는 스스로 묻습니다. 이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하지만 진짜 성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된다는 걸 우리 마음속 어딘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단순히 멈춤이 아닙니다. 그건 속도가 느린 진짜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흙 속에서 단단해지는 뿌리처럼 우리도 그 시간 속에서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는 에디슨. 그의 이름은 발명왕이라는 찬사로 익숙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타이틀 뒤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완성하기 위해 무려 1만 번의 시도를 했습니다. 실패하고 다시 실패하고 또다시 실패했습니다. 사람들은 조롱했죠. 이제 그만 좀 하시지. 당신은 실패했소. 하지만 그때 에디슨은 담담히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게 아닙니다. 전구가 안 되는 방법을 1만 가지나 알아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여기는 그 불빛은 그 한 사람의 묵묵한 기다림과 끝없는 실패 위에서 탄생했습니다. 그의 연구소 한쪽 구석에는 실패의 기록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고 그 잿더미 속에서 결국 세상을 바꿀 빛이 피어올랐던 것이죠. 그의 이야기는 이렇게 우리에게 속삭이는 듯 합니다. 성공은 결코 단번에 오지 않는다. 기다림의 시간을 견뎌낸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J.K. 롤링. 지금은 전 세계가 사랑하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로 유명하지만 그녀의 출발선은 너무도 초라했습니다. 혼자 아이를 키우며 생계를 이어가던 가난한 싱글맘. 쌓여가는 빚과 끝없는 고단함 속에서도 그녀는 글쓰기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해리포터의 원고는 무려 12번이나 출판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마법 이야기는 안 팔려요. 아동 판타지 시장은 끝났습니다. 수없이 들었던 냉정한 평가들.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 외로운 시간들 속에서 그녀는 상상 속의 호그와트를 계속 그려나갔고, 결국 그 세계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에게까지 마법을 선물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기다림 속에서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 세상은 언제나 결과만을 주목하지만 그 화려한 순간 이면에는 아무도 보지 못한 눈물과 인내의 시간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장의 변화는 없지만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마치 보이지 않는 대나무 뿌리를 키우듯 말이죠. 우리는 종종 성급해집니다. 심은 지 며칠 되지도 않아 열매를 찾으려 하고 조금만 지체돼도 금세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진짜 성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뤄지고 진짜 결실은 반드시 기다림 끝에 찾아온다고. 지금 혹시 조급한 마음으로 오늘을 보내고 있나요? 당장 변화가 보이지 않아 답답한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단단해지는 시간을 보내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오늘 하루 당신의 내면에서 조금씩 자라고 있는 성장의 뿌리를 믿어주세요. 보이지 않더라도 그건 분명히 자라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기다림은 결코 위대한 인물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조금씩 매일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사랑하는 이가 마음을 열어주길 바라며 긴 시간을 견디고, 누군가는 병상 위에서 하루하루 치료의 희망을 품고 깨어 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자기 안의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 말없이 오늘을 버텨내며 묵묵히 한 발자국씩 나아갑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은 결혼 후 줄곧 아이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해마다 반복되는 기대와 실망은 그들의 마음을 조금씩 갉아먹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처음엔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넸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위로조차 공허한 소리가 되어갔습니다. 결혼한 지 10년. 이제는 위로도 조언도 모두 지치게 만들던 그 긴 시간 속에서도 이 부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눈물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리고 마주보며 이렇게 다짐했죠. 오늘을 견디자. 내일을 기다리자. 마침내 그들의 긴 기다림 끝에 찾아온 기적. 작고 따뜻한 아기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부부는 오랜 시간 꾹 눌러 담았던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그 짧은 한마디 속에는 수많은 눈물과 절망의 밤, 그리고 놓지 않았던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알았습니다. 기다림은 고통이었지만 동시에 그 고통이 있었기에 얻을 수 있었던 기쁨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또 한 사람, 이 청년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는 가난한 형편 속에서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형편은 넉넉지 않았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단단했죠. 매일 새벽 아직 어둠이 남아있을 때 도서관 문을 가장 먼저 열고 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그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저렇게 해서 뭐가 달라지겠냐? 에이, 열심히 한다고 다 성공하는 거 아니야. 그 비아냥과 냉소 속에서도 그는 단 한 번도 입을 열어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루하루 묵묵히 책을 펼치고 그 누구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단단하게 자신의 시간을 쌓아 올렸습니다. 몇 년 뒤 그의 이름이 원하던 자리에 당당히 오르자 모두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로소 알게 된 것이죠. 그 조용했던 새벽들이 얼마나 뜨겁고 거대한 힘을 품고 있었는지를. 그 청년의 승리는 순간의 결과가 아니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기다림의 시간들이 만든 결실이었습니다. 기다림은 왜 그토록 힘들까요? 아마 그것은 지금 이 순간의 불확실함과 마주해야 하기 때문일 겁니다. 기다린다는 건 단순히 시간을 흘려보내는 일이 아니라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는 그 공백 속에서 마음을 다잡는 일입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결과로만 안도하지만 기다림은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과도 같습니다. 언제쯤 끝날지 모르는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종종 좌절하고 때로는 모든 걸 내려놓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간 속에서 우리 안에 숨어있던 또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고요한 싸움. 그 속에서만 길러지는 단단한 뿌리. 중국의 대나무 이야기가 다시 떠오릅니다. 5년 동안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그 시간, 땅 밑에서 대나무는 쉼없이 뿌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이 지난 후 단 6주 만에 거대한 숲을 이루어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자연의 신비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눈에 띄지 않는 성장을 이어갑니다. 그 시간이 답답하고 버겁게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사실 그 안에서 우리의 내면은 묵묵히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에디슨의 끝없는 실험, 롤링의 수많은 거절, 그리고 이름 모를 수많은 사람들의 고요한 기다림.
그 모든 시간은 성장의 시간이자 나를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다림은 무언가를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스스로를 단단히 만들어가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쌓였을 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내가 기다린 것은 결코 시간만이 아니었다는 걸. 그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다시 세우고 있었던 것임을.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무엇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기다림 속에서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살고 계신가요? 혹시 그 시간이 너무 무겁고 고독하게만 느껴진다면 잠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지금 이 순간도 나를 자라게 하고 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기다림 속에 계신가요? 그 기다림의 시간이 당신을 어떻게 성장시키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속삭이는 지혜였습니다.